오늘은 삼월 이십삼일 주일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요, 초대에 기쁘게 응해요입니다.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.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였습니다. 시간이 되었을 때 그 사람은 종을 보내어 초대한 사람들에게 알렸다. 준비가 다 되었으니 오십시오. 그러나 그들은 모두 한결같이 핑계를 대기 시작했다. 첫 번째 사람이 말했다. 내가 밭을 샀는데 가서 둘러봐야 합니다. 부디 양해해 주십시오. 또 한 사람이 말했다. 나는 소 열 마리를 샀는데 이것들을 부려보러 가는 것이, 가는 길입니다. 부디 양해해 주십시오. 말씀을 이해해요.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, 구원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초대하세요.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지만 초대받, 초대를 받아들이지 못, 초대를 받아들이는 사람만 들어갈 수 있어요. 처음 초대받은 사람들은 이런저런 핑계를 대다가 결국 참여하지 못했어요. 그 대신 가난한 사람, 걷지 못하는 사람, 보지 못하는 사람, 다리를 저는 사람 등 약하고 소외된 사람들이 잔치에 참여하게 되었어요. 초대받은 것만큼 초대에 응하는 게 주, 중요해요. 나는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는 것을 소중히 여기고 있나요? 핑계를 대지 말고 기쁘게 하나님의 초, 초대에 응하기를 바라요. 기도하고 실천해요. 하나님 항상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